Baby, why can't you sleep at night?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기둥티비입니다.
Tell me lies.
많은 분들이요, 종합평가 구술시험에 대한 문의가 많았습니다.
I just wanna
좀 더 자세하게 알려달라고 해서 좀 더 자세하게 알려달라고 해서 오늘 제가 다시 한번 준비를 했습니다. 구술시험을 보러 가시면 시험장에 들어가시면 지문을 여러분에게 드릴 거예요. 그리고 읽어보세요. 소리내서 말고 조용히 읽어보세요. 시간은 약 일 분 정도 드립니다. 더 짧은 시간을 주시는 분도 있어요. 여러분들은 이 지문을 빨리 읽으셔야 됩니다. 자, 한번 저랑 같이 읽어보시죠. 지구온난화로 인해 지구의 기온이 상승하고 있고 세계 여러 지역에서 갑작스런 날씨 변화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동남아시아처럼 한반도 경제 지도도 요동치고 있고 습한 날씨와 강수량이 증가하고 있으며 더운 지방에서만 자라는, 자라는 바나나, 망고 등 과일이 경상도에서 재배되기도 하고 있습니다. 몇 년 전 유럽과 미국에서는 기온이 최고 오십 도까지 오르고 갑자기 폭우가 쏟아져 수십만 명의 이재민이 발생하는 등 전문가들은 이상기후와 지구온난화는 환경오염 때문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환경보호를 위해 국가와 개인 그리고 세계가 함께 노력해야 지구를 지켜낼 것이라고 했습니다. 자, 이 지문을 여러분에게 드리고 감독은 여러분에게 읽는 시간을 일 분 정도 주시고 바로 이어서 질문을 할 것입니다. 자, 일 번 분 질문하겠습니다. 지구온난화로 인해 어떤 일들이 일어나고 있습니까? 첫 번째 분에게 질문합니다. 그러면 대답을 하셔야 되고, 자, 대답을 듣고 난 이후에 두 번째 분에게도 질문합니다. 한반도에는 지구온난화로 인해 어떤 일들이 일어나고 있습니까? 이 번 분 말씀해 보시죠. 자, 이렇게 일 번과 이 번 분에게 각자 다른 문제로 첫 번째 문제를 드립니다. 대답하셔야 되겠습니다. 뭐라고 대답해야 되나요? 자, 일 번 분은 이렇게 대답해야 됩니다. 제가 준비를 한번 해봤어요. 바로 일 번 분은 네, 지구의 기온이 상승하고 세계 여러 지역에서 갑작스런 날씨 변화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라고 대답해야 됩니다. 여러분 모든 지문에 정답이 나와 있어요. 첫 번째 질문은 지구온난화로 어떤 일들이 일어나고 있습니까? 라고 물었어요. 그러면 자, 변화가 일어나고 있다. 어떤 변화? 지구온난화로 인해 지구의 기온이 상승하고 있고 세계 여러 지역에서 갑작스런 날씨 변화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라고 질문지를 보고 질문을 듣고 지문을 보고 대답을 하셔야 됩니다.
자, 두 번째 분도 마찬가지죠. 한반다, 한반도에는 지구온난화로 인해 어떤 일들이 벌어지고 있습니까? 자, 한반도 볼까요? 네, 한반도 어디 나오나요? 한반도 경제 지도도 요동치고 있다. 자, 이렇게 한반도에 대한 내용이에요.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어요? 습한 날씨와 강수량이 증가하고 있으며 더운 지방에서만 자라는 바나나, 망고 등 과일이 경상도에서 재배되기도 하고 있습니다. 습한 날씨와 강수량이 증가하고 있으며 더운 지방에서만 자라는 바나나, 망고 등 과일이 경상도에서 재배되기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은 그대로 대답하시면 됩니다. 자, 간혹 질문지가 있다, 이다 라고 끝나는 경우들이 있어요. 감독이 질문할 때 반드시 여러분, 여러분들은 입니다, 있습니다, 씁니다. 존칭어를 사용해서 대답을 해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두 번째 문제 질문 또 합니다. 자, 어떤 질문이 나올까요? 그러면 이 번의 첫 번째 일 번 분 질문입니다. 이상기후와 지구온난화에 대해 전문가들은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라고 질문했어요. 그러면 질문, 지, 질문을 보고 네, 이상기후와 지구온난화에 대해서 전문가들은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라고 대답하셔야 돼요. 뭘까요? 정답은 이상기후와 지구온난화는 환경오염 오염 때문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라고 해야 돼요. 어디 있나요? 바로 여기 있습니다. 자, 전문가들은 이상기후와 지구온난화는 환경오염 때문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게 정답인 거예요. 자, 이 번 문제를 두 번째 앉아 계신 분, 두 번, 이 번 분에게 질문합니다. 그러면 지구온난화를 위해 어떤 노력이 필요합니까? 라고 질문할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대답해야 됩니다. 네, 지구온난화를 위해 환경보호를, 보호, 환경보호를 해야 되는데 환경보호를 위해 국가와 개인 그리고 세계가 함께 노력해야 지구를 지켜낼 수 있습니다. 환경보호를 보호, 환경보호를 해야 되는데 환경보호를 위해 국가와 개인 그리고 세계가 함께 노력해야 지구를 지켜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대답하셔야 됩니다. 바로 문제 두 번, 문제 이 번에 대, 문제 이 번에 대해서 첫 번째 분, 두 번째 분에게 각각 다른 문제를 드립니다. 자, 다음에 구술시험 삼 번은 어떤 문제일까요? 이제 삼 번은 여러분 나라와 여러분 국가와 관련된 질문이 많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자, 일 번 분, 일 번 분 나라 어딥니까? 일 번 분 나라에 지구온난화로 인해 생겨나는 변화가 있습니까? 라고 질문할 거예요. 그러면 네, 우리나라도 지구온난화로 인해 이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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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한 현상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라고 대답해야 돼요. 자, 그럼 두 번, 두 번째 분, 이 번 분, 어느 나라십니까? 그러면 이 번 분은 나라, 이 번 분, 이 번 분의 나라는 환경보호를 위해 어떤 노력을 하고 있습니까? 라고 질문할 거예요. 네, 우리나라는 환경보호를 위해 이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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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라고 대답하셔야 됩니다. 자, 여기까지는 지문에 관련된 문제 일 번, 이 번, 삼 번 문제가 지문과 관련된 문제였습니다. 다음에 사 번, 오 번을 같이 한번 보도록 할 텐데, 아, 사 번, 오 번은 제가 이렇게 준비했어요. 종합평가 중에 영주권 종합평가, 또 귀화용 종합평가, 문제가 유형이 좀 달라요. 제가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러면 영주용 종합평가부터 볼까요? 영주용 종합평가의 사 번 문제가 이런 문제가 나올 수 있습니다. 대한민국은요, 천구백칠십 년 산업화로 인해 도시화 현상이 일어났습니다. 도시화 현상이란 무엇일까요? 이렇게 질문을 합니다. 그러면 대답을 하셔야 돼요. 뭐라고 해야 될까요? 네, 도시화 현상이란 본격적으로 산업화가 일어나면서 인구가 도시로 이동하게 되어졌고, 도시에는 기업, 대학, 공공기관, 의료시설, 문화시설들이 많아져서 생활이 편리하게 된 현상을 말합니다. 이렇게 대답하셔야 돼요. 좀 길지만 도시화 현상에 대한 대답을 하셔야 됩니다. 자, 영주용 종합평가 오 번 문제입니다. 오 번 문제는요, 이런 문제들이 나올 수 있습니다. 동, 농촌과 도시에 대해서 배우, 배우셨죠? 도시의 문제점은 무엇입니까? 도시의 문제점을 해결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해 주세요. 일 번 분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라고 요청을 하면 대답하셔야 돼요. 여러분, 도시의 문제점 무엇입니까? 이렇게 정리를 해봤습니다. 도시의 문제점은 교통, 환경, 주택 문제 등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교통 문제는 대중교통 확충, 대중교통 환승 할인 제도의 방법이 있으며 환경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쓰레기를 분리수거해야 됩니다. 그리고 주택 문제는 공공임대주택을 늘려야 되고 신도시 건설로 인해서 도시의 인구가 위성도시 주변 지역으로 이렇게 많이들 분산되어질 수 있도록 하는 것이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입니다. 라고 말씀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가 영주용 종합평가 사 번과 오 번입니다. 귀화용 종합평가 사 번 문제입니다. 대한민국은 기본적 권리를 보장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기본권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한 가지를 말씀하시고 어떤 의미가 있는지 설명해 주십시오 라고 문제를 내시면 여러분이 대답하셔야 됩니다. 자, 어떻게 대답할 수 있을까요? 네, 기본권, 기본적인 권리를 보장하고 있는 건 평등권, 자유권, 참정권, 청구권, 사회권이 있습니다. 저는요, 이 중에 평등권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평등권은 성별, 종교, 인종, 직업 등 어떠한 이유로도 부당하게 차별받지 않을 권리입니다 라고 말씀하셔야 됩니다. 자, 저는 이제 평등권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 평등권뿐만 아니라 자유권, 참정권, 청구권, 사회권을 말씀해 주셔야 돼요. 자유권은 뭡니까? 국가 권력에 의해 개인의 자유가 함부로 제한받지 않을 권리, 자유권입니다. 참정권은 정치에 참여할 수 있는 권리를 말합니다 라고 말씀하시면 돼요. 청구권은 국가에 대하여 일정한 요구를 할 수 있는 권리를 말합니다. 마지막 사회권은 인간다운 생활에 필요한 최소한의 수준을 보장받을 수 있는 권리를 말합니다 라고 말씀하셔야 돼요. 자, 이 중에 평등권, 자유권, 참정권, 청구권, 사회권 중에 여러분들이 이 중에 한 가지만을 말씀하시면 됩니다. 자, 대부분요, 권리뿐만 아니라 의무라든지, 또 어, 대한민국의 선거 원칙이라든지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한 가지를 말하십시오 라고 얘기하면 그 중에 한 가지, 한 가지를 대답하시면 됩니다. 마지막 귀화용 종합평가 구술 문제 오 번은 두 문제를 드리게 됩니다. 자, 첫 번째 문제는 이런 거예요. 대한민국 헌법 일 장 일 조에는 어떤 내용이 있는지 말씀해 주세요. 이런 것들이 오 번의 첫 번째 문제로 나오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대답하셔야 돼요. 뭐라고 해야 되나요? 네.
대한민국 헌법 일 장 일 조에는요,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대한민국의 주권은 국민에게 있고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옵니다. 라고 대답하셔야 돼요. 자, 그 다음에 이 번 문제 나오죠. 애국가 일 절을 불러주시겠습니까? 라고 감독관이 여러분에게 문제를 내면, 자, 여러분들은요, 이 번 문제를 답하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요. 자리에서 일어나서 애국가 일 절을 부르는 방법 하나. 두 번째는 앉아서 불러도 상관은 없습니다. 무엇이 중요합니까? 가사. 애국가 일 절 가사가 틀린지 맞는지 확인합니다. 그래서 애국가 일 절을 반드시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돼요. 자, 한번 불러볼까요? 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하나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 무궁화 삼천리 화려강산 대한사람 대한으로 길이 보존하세. 저 이렇게 부르는 방법 하나, 아니면 여러분 이렇게 부를 수 없으면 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하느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 무궁화 삼천리 화려강산 대한사람 대한으로 길이 보존하세. 이렇게 가사를 틀리지 않고 부르기만 하셔도 또 읊기만 하셔도 일단은 좋은 점수를 받을 수 있습니다. 오 번은 일 번, 이 번 문제가 나오는데 이게 이 점, 삼 점, 뭐 삼 점, 이 점 이렇게 다섯 번째 문제는 구, 부분 점수를 주기 때문에 오 번을 잘 대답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자, 여러분 종합평가 구술 문제 우리 한번 살펴봤는데 영주권 귀화용 종합평가 문제 살펴봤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